창 사이로 비추는 눈부신 햇빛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적당한 햇빛은 건강에 유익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햇볕을 쬐는 건 오히려 해가 된다고 합니다. 빛을 차단하면서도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블라인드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신소재 신제품 한국윈텍의 쓰리디 블라인드입니다. 방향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반사되는 빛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블라인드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햇볕을 차단하는 기능만을 강조했던 기존 제품과는 달리 망사와 천연 패브릭 원단 등 친환경적인 소재를 사용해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 연출이 가능한 점이 돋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뒤에다가 저희가 원단을 하나 더 갖다 댔어요.
또한 단면 펄 코팅과 양면 암막 스크린을 사용해 백 퍼센트에 가까운 빛 차단 효과를 나타내는 점과 더불어 채광 조절까지 가능해 햇볕 차단과 에너지 절약이라는 기능적인 면도 강조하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무슨 효과가 그러니까 좀 더 실용적이고요. 스크린이라는 것은 일 차원적으로 그냥 가리기만 하는 거지만 투디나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어떤 빛의 체향, 차광을 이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어떤 프라이버시도 이제 조절하셔서 쓰실 수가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네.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안에서 밖을 볼 수 있도록 제작되어 기존 제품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는 두꺼운 커튼 대신 감각적인 디자인에 실용성을 더한 블라인드로 분위기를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